팔월 십일 한절 묵상입니다. 오늘 한절 묵상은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. 말씀 읽겠습니다. 성령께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. 우리는 마땅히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알지 못하지만 오직 성령께서 친히 말로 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십니다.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축복을 기대하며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에게 한 가지 더 남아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도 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그 고난 가운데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견디어 나갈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. 성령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. 인생을 살면서 어려움이 닥칠 때 누군가 나를 도와준다 그러면 큰 힘이 될 것입니다. 그 사람이 큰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내 옆에서 위로해주고 격려만 해주는 것으로도 우리는 고난 가운데 견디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런 분이 성령님이십니다. 고난 가운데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누구보다도 우리의 마음을 잘 아시는 그 성령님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십니다. 그분이 함께 하십니다. 능력이 많으신 그분이 우리를 도와주시기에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. 또한 성령님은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십니다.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모를 때 성령님께서 대신 기도해 주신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극심한 고난 가운데 우리가 기도조차 할 수 없을 때 성령님은 우리를 위해서 중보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. 단순한 기도가 아닙니다. 탄식으로 기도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. 탄식으로 기도해 준다는 것은 온 마음을 다해서 우리의 내면의 그 고통을 함께 공감하면서 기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. 누가 그렇게 기도해 줄 수 있겠습니까? 내 마음과 같이 기도해 주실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라는 것입니다. 또한 우리의 기도의 방향이 잘못되어 하나님께 아뢰고 있을 때 성령님은 우리를 위해서 바르게 기도하여 주십니다. 우리가 올바른 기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니다. 우리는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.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성령님이 말씀하여 주시고 다시 올바른 기도를 향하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. 오늘 그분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. 우리의 힘으로 능력으로 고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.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성령님이 인도하여 주십니다. 간구하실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니다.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.
오늘도 성령님을 의지하여 기도의 자리 가운데 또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 가운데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